할렐루야. 네, 이 오후 예배에 가장 부담스러운 게 있습니다. 잠을 주무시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부담스러운 건데, 제가 조금 전에 청년부를 할 때도 이 청년부에게 잠을 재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을 안 재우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잔치를 이제 가게 됩니다. 어떤 이 돌잔치를 하게 되고, 또 결혼식, 칠순잔치, 뭐 여러 가지 잔치를 우리가 많이 참석을 그렇게 하게 되겠죠. 우리가 이러한 잔치 가운데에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잔치 가운데에 하나님이 있는 잔치, 즉 이 예배가 있는 잔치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없는 잔치, 술과 또 세상 노래로 만연되어져 있는 그러한 잔치, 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오늘 말씀에서는 이 처음부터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그러한 잔치인데, 왕이 벌인 잔치가 얼마만큼이냐 하면은 180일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180일 동안 잔치를 했다라는 것. 오늘 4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형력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180일이라는 동안 그렇게 잔치를 하는 것을 또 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왕뿐만 아닙니다. 왕후까지도 이렇게 잔치를 벌이게 되죠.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아멘. 어떻습니까? 계속 이 잔치 이야기로 벌어지게 되죠. 왕이 이렇게 잔치를 벌이는 이유를 4절에서 나와 있듯이 당대 최고의 나라 이 페르시아가 자신의 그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이다라고 나오는데, 전 세계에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나라 페르시아를 이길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자신의 힘과 또 권력을 내세우고 싶었겠습니까? 그리고 잔치에 대해서 상세하게 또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6절 7절에서 중간중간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 대리석 기둥, 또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 금잔, 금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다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주가 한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여기서의 어주는 왕궁에 저장되어 있는 그러한 술인데 굉장히 귀한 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잔치가 180일 동안 끊이지 않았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이 잔치 속에는 그 누구보다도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세상 사람들보다도 최고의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확실히 볼 수 있는 것이 있죠. 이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 가운데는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잔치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내세우는 그 자기 과시를 위한 잔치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잔치는 어떻게 보면 앙꼬 없는 찐빵과 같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신학을 하게 되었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를 다녔습니다. 어느 날 사장님이 이제 생일이라며 호텔로 그렇게 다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잔치자리, 생일이니까 이 잔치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에 직원들이 다 함께 와서 축하 노래도 부르면서 또 테이블에서는 술을 마시며 또 장기 자랑을 하는 그러한 때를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때 이 잔치자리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과시하기 위한 그러한 잔치였습니다. 그때 사장이 180일 동안 잔치를 벌였다면 저는 6개월 동안 일을 하지 않고 월급을 받고 그래서 이렇게 지냈을 텐데 그냥 저녁만 먹고 그렇게 다 흩어졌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이러한 잔치를 벌였던 이유가 또 한 가지가 더 있겠죠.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를 관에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이 왕후 와스디의 아름다운 그 모습, 왕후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백성들과 대신들에게 아하수에로 왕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왕후의 그 아름다움, 즉 겉으로 나타나는 화려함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잔치의 이유가 딱 두 가지입니다. 자신의 그 권력, 위엄, 그리고 왕후의 그 아름다움, 화려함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이 이유였습니다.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는 것이 자신의 힘, 또 화려함, 그것을 내세우기 위한 잔치였죠. 이러한 마음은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권력이 있다면, 힘이 있다면 나의 그 힘을 내세우고 싶어 할 것이고 또 그 힘을 과시하고 싶을 것입니다. 왕처럼 잔치는 하지 않아도 자신을 그러니까 나타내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그 힘을 과시하며 화려함을 내세워서는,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죠.
우리 여성들은 자신을 내세우기 위해서, 과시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이고 싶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물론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명품백입니다. 그 명품백으로 인해 가지고 자신을 화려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죠. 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명품백이 있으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권사님들이나 여집사님들 저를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명품백 혹시 우리 집사님이나 장로님들 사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을 외적으로 그렇게 과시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러한 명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종이 가방도 명품입니다. 비닐봉지도 명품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어떠한 화려함 또는 명품, 거칠애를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진정한 아름다움은 우리 내면에 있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습입니다. 이 영적이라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점검하기란 참 쉽지가 않는데, 하나님 없는 인생이 갖는 그 강력한 특징이 무엇이냐면은 자신을 과시하는 겁니다. 내가 이러한 힘이 있다라고 자신을 과시하는 것, 내가 옛적에 이렇게까지 했다, 자신을 과시하는 겁니다. 자기 과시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내세우기 위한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 자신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힘으로 자신을 과시하는 그러한 삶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나를 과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주님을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 보게 되면 고린도후서 10장 18절입니다. 주님이 인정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를 우리가 보면서 또 다른 특징을 하나 볼 수가 있죠. 그것은 바로 허영심입니다. 이 배불른 효과라는 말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물건에 대해서 욕심을 갖는 것, 그러니까 그것을 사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이 어느 골동품 가게에 팔리지 않는 그런 골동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에 0을 하나 더 붙이니 만약에 10,000원이면은 10만 원으로 아니면 100만 원으로 그렇게 붙이니 하루 만에 금방 팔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격이 높으면 그것이 중요한 물건이라고, 소중한 물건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바로 허영심이죠. 우리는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를 살펴보면서 또 다른 이 잔치의 이 성격을 성경에서 우리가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이 가나의 혼인 잔치입니다. 가나 혼인 잔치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했던 잔치입니다. 혼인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그러한 난감한 그러한 상황에 도래하게 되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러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때 그 잔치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만드신 기적의 포도주를 마시면서 놀라워했습니다. 그 기적의 포도주로 인해서 손님들은 최고의 포도주를 마시게 되었죠. 망할 뻔한 잔치가 이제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훨씬 좋은 것으로, 훨씬 좋은 포도주로 그렇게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은 예수님의 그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최고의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어떠한 기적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게 됩니까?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어도 소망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가 그 상처가 있다면 그 상처가 치유가 될 것이며, 또한 불가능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엔 가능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미움이 사랑으로 변화될 수 있으며, 또 작은 것에도, 아주 작은 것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과시하면서 또한 허영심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인생은 아닙니까? 아니면 주님과 함께하면 그렇게 주님과 함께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놀라운 그 기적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앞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를 이렇게 살펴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의 중심이 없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석가들은 아하수에로 왕은 그때그때 따라서 즉흥적으로 그렇게 행동했던 인물이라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사람을 버리는 것도 또 사람을 세우는 것도 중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였습니다. 자기의 그 기분대로 즉흥적인 사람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2절 말씀을 한번 보게 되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자신의 이 말을 지키지 않았다며 진노해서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켜버립니다. 오직 자신만을 생각했던 것이죠. 자기 중심, 자신의 그 허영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누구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자기 기분대로 살아가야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우리의 삶의 중심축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하수에로 왕을 보십시오. 이 자신에게 중심이 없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그렇게 감정으로 그렇게 행했다가 왕후 와스디가 거절하자 어떡합니까? 그 감정에 이기지 못하고 그 아내 왕후를 폐위시키는 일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다윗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근 13년 동안 사울을 피신해서 다녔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에 의해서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되었죠. 어느 날 이 결정적으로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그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그 감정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감정대로 본능대로 했다면은 말할 것도 없이 사울을 죽였겠죠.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감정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화가 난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감정으로 인해 살아가는 삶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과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감정에 의해서 모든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온통 아하수에로 왕처럼 자기 감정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우리가 여기서 볼 때 근본적으로 참 이 부부 사이에서 일어난 문제라고 또 볼 수가 있겠는데, 자신의 아내를 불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미모를 자랑하고 싶었는데 왕후가 이렇게 나타나지 않아서 그렇게 화가 났습니다. 만약 나타나지 않았다면, 그 왕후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폐위를 시켜야 됩니까? 웬만하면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이유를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왜 나오지 않았냐고 물어보는 것이, 이것이 상식이겠죠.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은 그 문제를 대화보다 보여주는 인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러한 삶은 자신의 그 고집불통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가 이 아하수에로 왕을 보게 되면 자신이 결정을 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자신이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키기로 그렇게 결정을 해놓고 자신이 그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냐 하면은 이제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게 되죠. 부하들을 모으고 어떻게 할지 논의를 하게 됩니다. 이 왕은 이미 와스디 이 왕비를 폐위시키려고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자신의 그 마음속에서는 와스디는 폐위가 되었습니다. 이제 자신의 생각이 옳다라는 것을 부하들을 통해서 합리화만 시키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방관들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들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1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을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폐위를 시켜서 왕을 무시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부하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무엇이 보이냐면은 남편에 대해서 철저히 그렇게 복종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이죠. 옛날에 장비록이란 그 사극 드라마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대화가 나오는 게 이 선조가 세자를 폐세자 이제 시키기 위해서 바둑을 두면서 이제 류승룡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세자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고 류승룡에게 물어보게 되니까 그가 대답하기를, 전하께서는 폐세자 하기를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 신하에게 물어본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고 대답을 했던 것이죠. 폐세자 시키기로 그렇게 결정을 한 다음에 자신을 끌어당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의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자기 중심 또는 자기 과시로 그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뜻보다 교회 성장이 우선이 되며 또 우리 교회만, 우리만 잘 되면 된다는 그런 경쟁 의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것보다 세속적인 그러한 성공 모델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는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힘으로 절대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다스리십니다. 그렇지 않고 교회가 사람으로 인해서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우리도 자기 중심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이루어져 가야 합니다. 하나님 없는 정말 그 인간의 잔치는 한순간의 쾌락으로 또는 허영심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잔치는 어느 누가 보아도 부러울 것 없는 잔치라 할지라도 그것은 순간의 쾌락이죠. 그냥 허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잔치는 향내가 나는 잔치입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잔치입니다. 그 삶 자체가 바로 기적이며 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잔치가 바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잔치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인간의 잔치 자리에서 살아가기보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잔치 자리에서 기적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보다 나의 생각과 나의 중심을 바라보며 나를 위한 삶을 살아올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쁜 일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는 기쁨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허영심에 빠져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어떤 자리에 있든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며 주님을 기쁘게 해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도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